할아버지의 고향인 한국에 왔다가 화마로 전 재산을 잃은 고려인 가족 소식을 두 달 전 전해드렸습니다. KBS 보도 이후 이 가족을 돕겠다는 성금이 이억 원 가까이 모였습니다. 이 가족은 한국인들의 관심과 정성에 깊은 감사를 표했습니다. 박진영 기자가 보도합니다.
지난해 십이월 고려인 삼 세 신라이사 씨 가족이 살던 집에 불이 났습니다. 이 사고로 신 씨와 큰딸 알리나가 전신 화상을 입었습니다. 수술은 성공적으로 끝났지만 감당할 수 없는 치료비에 신 씨 가족은 큰 고통을 받았습니다. KBS 요청으로 지정 후원 계좌가 열렸고 시민들의 후원 문의가 이어졌습니다. 초록우산 재단과 한국수력원자력, 민간 기업도 힘을 보탰습니다. 이렇게 두 달 동안 일억 팔천만 원이 넘는 돈이 모였습니다. 성금 전달식에서 신 씨는 한국인들에게 감사의 말을 전했습니다.
한국 사람들이 도움이 없었으면 우리는 지금 어떻게 되었을까 상상조차 할 수가 없습니다. 정말로 정말로 진심으로 감사 또 감사드립니다.
경주시는 치료비를 지급한 뒤 남은 성금을 생활비 등 정착 지원에 사용할 계획입니다. 경주시는 또 이번 일을 계기로 고려인 이주와 정착을 돕기 위한 조례를 만드는 등 다양한 지원책을 고민하고 있습니다.
자녀들의 한국어 교육이라든가 청소년 방과후 교실, 또 어르신들의 한국어 문화교육 같은.
사고 이후 신 씨는 모국의 언어 한국어를 배우고 있습니다.
도별 잘 해줘서 반가워요. 감사합니다.
KBS 뉴스 박진영입니다.